이거 피브이입니다. 예, 영혼 키우기 두 얼굴의 소녀들. 나는 여기서 벗어나고 싶다. 이게 약간 달이 떠오르면은 약간 변신하는 그런 컨셉인가봐. 그래서 두 얼굴인가봐. 음, 자, 일단 오늘 할, 오늘 할 광고는 모바일 게임인 영혼 키우기 두 얼굴의 소녀들입니다.
怪異少女。
얘, <laughs> 얘 무슨 말이야. 그만, 그만 굴려, 얘. 얘 빨리 동료 만들어줘야겠다. 일단 출석하고.
いよね。
아니, 이게, <laughs> 그리고 에이지가 우리가 지금 뽑기를 하는 도중에도 구르고 있어요. 빨리 친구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 혼자서 계속 죽으면서 싸우고 있거든. 연성. 혈석을 사용하여 무기방어구, 장신구, 스킬북 연성을 진행할 수 있으며 연성 종류에 따라 무작위 아이템을 획득. 됐고, 어, 가이드 퀘스트. 아, 이게, 이게 가이드 퀘스트구나. 아무리 당신이라도 맨몸으로 사형과 싸워 이길 수 없어요. 분홍색이 이게 놓았습니다. 방금 획득한 버려진 검을 한번 장착해볼까요? 야, 얘는 버려진 검도 없이 싸우고 있던 거였어? 진짜 존나 불쌍하다. 미안하다, 내가. 방치형 게임이라 방치해뒀지, 내가. 진짜 미안하다. 오케이, 완료했어. 무기는 당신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어, 방어구가 오픈됐대요. <laughs> 방어구도 없이 싸우고 있던 거였어? 그러네. 네, 미안하다. 이제 스킬 북을 연성을 하래요.
動物は好き。ああ、ここに本が山積みになってる。どれを選ぼうかな。
뭔가 연성이 됐어. C, D, 쓰레기가 나온 것 같아. 이 블러드 포인트로도 연성을 할 수 있는 거 보니까 계속 연성을 해야 되나봐. 스킬 북 아직 가지고 계시죠? 스킬 북을 사용해서 스킬을 강화해 보세요. 아, 쓰레기가 아니라 어차피 낮은 등급이니까 그냥 강화 가능한가 보네. 어, 어, 쓰레기가 아니라 초반용이라고. 무기연성이 또 오픈됐어요.
ねえ、妖怪たちは私のように、それぞれ合った武器を持っています。
무기연성.
あなたにぴったりな 武器を見てみましょうか。
어, 오, 뭐 무기가 나왔어. 버려진 검을 강화해서 강화된 <laughs> 버려진 검으로 바뀌었어. 무기연성 삼십 회 달성.
妖怪たちは私のように、それぞれ合った武器を持っています。
무기연성 삼십 회.
あなたにぴったりな武器を見 てみ ましょうか。
비등급한테 투자 안 해도 돼요? 캐릭터 연성이 오픈됐습니다. 자, 이거야. 자, 아군을 포섭하래.
動物は好きですか？あなたが猫好 きなら、私たちは友達になれるかもしれませんね。
이게 내가 고르는 게 아닌가? 어, 이게 뽑기인가 봐요.
怖がらないでください。
어, 리에가 나왔어.
これからは私が守ってあげますから。
똑같은 천민 B등급인가봐요. 이거는 확정으로 나오는 그런 건가봐. 내가 봤을 때 여기서 B등급이라 함은 천민, 이제 튜토리얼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등급이지 않나. 어? 천민인가? 아, 천민이네.
なんとも言えないけ私の助けを 必要としているの でしょう。
오케이, 천민 둘이 우리를 마주해줬습니다. 그럼 우리는 유키나를 뽑으러 가야겠죠? 유키나를 한번 뽑아볼까요?
君に私と共にいる資格があるかどうか、一度確認してみない？
어? 어?
か
선화 나왔어요. 선어. 선화. 아, 그리고 조각을 주네. 잠깐만, 일단 하라는 대로 좀 할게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 천민들은 이 파티를 구성하기 위한 튜토리얼을 위한 그런 확정 캐릭터들인 거지. 우리가 뽑아야 되는 거는 좀 더 다른 고차원의 캐릭터들이에요. <laughs> 그래서 연성을 하든 뭘 하든 간에 내 작업하는 애들 캐릭터가 구르고 있는 소리가 들린다는 게 그게 웃음벨인 거임. 빨리 뽑아야 된다는 거야. 지금도 구르고 있어요, 님들아. 그게, 그게 개웃음벨임. 네, S등급부터 한번 써보자. 하나씩. 도파민 때문에 하나씩 해보자. 짜잔. 오.
ただの勉強もできないやつがノートを借りに来るんです。
오.
あな た
빨, 빨간 눈에 약간 앙칼져. 꼭 공부 못하는 애들이 노트 빌리러 온대. 너처럼. 저요? 저는 공부도 좀 했지만 애초에 노트도 안 빌렸어요. 다음. 어?
ここにも治療が必要な患者がいるんだ。
약간 마녀인가? 아, 역병의사네.
やはり周りにはまだ疫病が満ちているようだな。
어, 역병의사네. 어, 힐러인가봐요. 어? 아! 아! 아, 중복 떴어. 아까 그 노트 빌린다고 뭐라 했던 애. 얘는 노출이 좀 심한데?
世の名はザキヤ。お前は今
から世に礼を尽くし、進化の義務を果た。
파라오 왕인데 얘를 가출해요. 어, 나름, 나름 바스트 모핑까지 엄청나게 구현을 다 해놨는데 굉장히 방어력이 강해 보인다고? 그러게, 이 친구 내가 봤을 때는 탱커임. 내가 봤을 때는 이거 근접 탱커거든요. 자, 에스에스 등급 가자!
僕は闇から生まれ、闇で
어? 암흑에서 태어나 어둠으로 살아가는 요괴다.
油断しない 方が
오, 어, 귀여운데요? 괜찮은데? 뭔가 약간 악마인가봐. 여기 지금 사, 사역마 한 마리 끼고 다니고 눈도 약간 하트 모양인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데요? 에이지 보내주자고. 뭔 소리야.
か？
작업반장 몰라요?
あなたが猫好きなら、私たちは友達になれるかもしれ ません。
<laughs> 작업반장이 이끌어줘야지. 신입이 뭘 알아. 얘가 지금 여기서 며칠 구른지 알아요? 원거리 담. 오케이.
ああ、今はお腹 が空いて動きたくない。
싸우는 거 보자. 뭐, 뭐, 뭐야, 뭐야. 우산으로 좁혔는데? 바닥에서 뭔가, 뭔가 올라온다. 원거리 클릭해서 에이지 빼면 된다고? 한번 보기나 합시다. 에이지 안 뺄 거지만.
お前ごときが世を利用するだと。度胸がいいな。
잘 싸우긴 한다. 하지만 작업 반장이 있어야 돼. 자, 연성 좀 하자.
アキナは成長してないよね。
어? 떴어요. 님들 떴음, 떴음.
このまま、ずっと子供で
델리스.
まだ寝ているのですか？
いたいな。
もう朝日が山の頂にかかっているけど。
오. 또 떴어. 카가미 떴어요.
鏡を深く覗くことはありますか？
얘가 얀데레 컨셉이네. 얘 뭔데 뒤에 식칼 들고 있냐?
でも、
에이지 백 레벨 만들어줘. 에이지 구십팔 레벨. 으, 여긴 어디지? 내가 도대체 왜 이런 곳에. 일단은 이거 S 뽑고 가자. S 두 개 나왔거든요? 하나씩 가자고. 어? 간호사야.
新しい 勉強かしら。
가슴 겁나 큰 간호사야. 자, 이제 픽업할 수 있다 이거 아니야. 여기, 여기 있네. 픽업권을 줬네. 카에데랑 폴라랑. 내가 봤을 때 이게 메인이거든요. 폴라 가겠습니다. 자동연성 폴라 나올 때까지 고. 폴라, 폴라, 폴라.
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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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라.
천장 만까. 어, 떴다! 아, 누구세요? 프랑?
私をここに呼び寄せた人間の
에스티어긴 한데 왜 안 기쁘지? 야, 이씨, 계속 가 그냥. 천장 찍어. 어! 아, 누구세요? 무슨 개를, 개가 아니네?
そうだ、まずは挨拶からしなくちゃ。
S 카린.
この子はフラン。フランと言います。
어, 근데 S가 잘 나온다. 아, 진짜 천장 찍었네. 아, 좀 짜치긴 한다. 하지만 <laughs> 흥, 오늘도 골동품 위로 쌓인 먼지 냄새가 너무 포근한 거 있죠? 오케이.
記憶がまだぼんやりしてて、俺 の中に宿っている力。
예속계약. 어, 이게 그건가? 각성 이런 건가?
魂を天
아, 아니네. 최대 레벨이 풀리는 거구나.
多分会ったこと。
계약 효과를 변경해보세요. 더 강해질 수 있어요.
俺に何を望むのかわからないけど、あん まり期待し ない 方がいい。
방어력 증가? 야, 진짜 넌 끝까지 고기방패인 거야? 전용 장비 제작하기. 어, 에이지 제작할 수 있어? 어, 진짜네. 얼마 비싸지도 않네. 뭐야, 전장 왜 이렇게 싸? 혹시 전용 장비 돌파가 있나?
すでに終わった。
있네. 돌파 있네.
後悔しても意味はない。なぜこんなことが起き知ることぐらいはいい。
피해달 속성에 따라 피어 게이지 상승 속도가 달라진다. 이게, 이게 각성인가 보다. 각성!
俺の本気を見せてやる。
오! 약간 그거 같아. 애니메이션에 머리 하얀색 바뀌는 거 있어.
これからもこのままで いけたらいい。
도쿄굴 그래. 오케이, 님들 저기 드디어 떴습니다. 마법 폴라 쓸 수 있어요. 오. 어, 근데 이펙트가 파란색인가? 뭐지? 파란색이구나. 이거구나. 약간 여우불같이 때리네. 오, 오.
今回
아, 폴라가 진짜 좋네. 어차피 못 잡는 게임인데 광역으로 쓸어버리니까. 그거 쿠폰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님들아. 아, 에스오유 이거 선착순 아니고요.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오늘 이벤트 하나 있거든요.
私た ちは友達になれるかもしれませんね。
자체적으로. 이거 오늘 깐 거 댓글로 이렇게 달아주신 분에 한정해가지고 다섯 분, 다섯 분한테 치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촌치킨 반반 콤보 기프티콘 증정할 거거든요, 이거. 다섯 분입니다, 다섯 분.
と払 わなければならない。
응, 열렸어. 분노의 전쟁터.
で、僕の闇のだ。
루나랑 레나가 더 좋대. 아니, 난 에이지가 좋다. 젠장, 난 에이지 네가 좋다. 어허. 오. <laughs> 아니, 에이지 맞아 죽을 것 같냐, 왜? 오, 에이지 졸라 세. 어, 에이지 오돌파야, 오돌파. 그냥 에이지가 아니라 오, 오돌파 에이지. 에이지 씨, 기스도 안 나. 미소녀 키우기인데 에이지 키우고 있어. 어, 반피 달았어, 반피.
끝인가? 좀 후달리는데?
今回は運が良かった。
더, 더 있는데요?
これからもこのままでいて。
살짝 후달리는데? 잠깐만, 고기방패 지금 너덜너덜해지는데? 아, 안된다 님들아, 안된다.
僕の中には闇があるんだ。
에이지 안된다. 아, 그러네. 타이머도 있네. 강화를 그냥 안 해줘서 그럴 거야. 나가봐. 소탕하면은 그냥 때려 죽일 수 있어요. 자, 십칠 점 이오 에이가 남아있잖아요. 넌 할 수 있어, 에이지! 님들 이제, 이제 에이지 살아남을 수 있을까? 달라졌다고 우리는. 분노의 전쟁터. 아씨, 에이지에 물렸어요. 어? 어, 사구역이네. 그러네. 아까 죽은 곳이네 여기. 와, 강해졌네.
今回は運が、これからもこのままでいけたらいい。
오 구역으로 갑니다. 확실히 달라졌어. 장비가 중요하네, 장비가. 아, 근데 여기도 아프다. 이거 깰 수 있나?
僕の中には闇がある。
어, 야, 잠깐만, 죽, 죽는데요? 아, 못, 오 구역은 못 깬다, 이거. 아니, 요거는 차이가 많이 난다. 이거는 아쉽지가 않아. 에이, 오늘은 여기서, 어, 영혼 키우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아, 영혼 키우기 혹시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작, 다시 새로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서, 아, 이벤트 설명을 한번 좀 드리고 제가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이버 라운지에 이 영혼 키우기 이벤트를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 요, 요 이벤트는 저랑은 아니고 영혼 키우기 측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이벤트니까 요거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요거 편린 장착 인증 이벤트, 피해량 인증 이벤트, 뭐 개천절 기념 푸시 이벤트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뭐 이런 거 생방송과 유튜브 영상 시청하고 이벤트 게시판에 여기 라운지, 여기 영혼 키우기 라운지 게시판에 인증을 하면은 그 아까 블러드 포인트라고 했던 혈석과 구글 기프트 카드를 선물로 드린다고 하네요. 기간은 시월 일일부터 십육일까지고요. 다양한 인플루언서님들의 영혼 키우기 두 얼굴의 소녀들 생방송 및 유튜브 영상을 시청한 다음에 가장 마음에 드는 장면을 스크린샷으로 촬영하고 자신의 유아이디를 기입한 다음에 이제 업로드하면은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아, 오늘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영혼 키우기 잘 재밌게 했는데요. 일단은 미소녀들 <laughs> 재밌게 뽑기 해가지고 어, 내가 이렇게 키운 다음에 전용 장비 만들어서 각성시켜서 좀 반전 매력으로 어떤 각성으로 나오는지, 어, 어떤 에이지 키우기도 했지만 어, 폴라도 키우고 <laughs> 했잖아요.
에이지 키우기 잘 봤고요.
어떤 반전 매력이 있는지, 어, 그런 게 보는 게 재밌지 않았나, 어, 기대하는 게 좀 재밌지 않았나 하고, 또 육성하는 재미가 좀 있지 않나 하는 게임, 하는 그런 게임이었고요. 가차하는 재미랑 또 육성하는 재미가 재밌는 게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밌었어요.